요즘 효도폰이랍시고 이상한 철지난 보급형 스마트폰이라든지 덤태기 씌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테크 유튜버가 추천하는 진정한 효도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오월 어린이날 어버이날을 맞아 이천이십이 년 기준 학생폰 효도폰 구매 가이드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 유튜브 주 시청자층을 보니까 이십 대 고등학생에서 대학생 사이 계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분들 기준으로 추천해드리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제작을 하게 되었네요. 학생용뿐만 아니라 효도폰 이상한 자질구레한 거 말고 현실적으로 쓸만한 효도폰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십 대 학생폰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초등에서 중학생분들에게 가장 최적의 폰은 바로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 가 아니라 제가 십 대 때 스마트폰을 쓰면서 느낀 게 일단 잘 떨어뜨리고 잘 잃어버릴 확률이 높다 보니 매우 비싼 플래그십보다는 살짝 아래 단계나 구형 플래그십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가장 첫 번째로 아이폰 십삼 미니를 현 시점에서 학생폰 일 위로 꼽고 싶습니다. 요즘 학생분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아이폰 선호 현상이 두드러지다 보니 아이폰이기도 하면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모델이라 생각이 되는데 현재 십삼 미니는 추가 지원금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성지 기준으로 볼 때 십만 원대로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십삼 프로 이런 게 좋긴 한데 부모 입장에서는 잘 깨트리고 잃어버릴 확률이 높다 보니 고민이 되긴 하죠. 그리고 십삼 프로 가격이 출고가부터 백삼십오만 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긴 해요. 아 그리고 십삼 미니를 추천하는 이유가 일반 아이폰 십삼에 있는 모든 기능을 십삼 미니에도 쓸 수 있고 단점 중에 배터리 부분에서 평균 여섯 시간 정도를 보여주는데 짧다고 해도 학생분들 기준으로는 학교에 있을 땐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여섯 시간 정도면 충분히 하루 정도 넉넉한 수준이고 무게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여러모로 최신폰이면서 아이폰이면서 가격도 착하면서 지금 시점에서 최고라 생각이 되네요. 그러면 십삼 미니 말고 다른 건 없냐? 두 번째로는 Z 플립 쓰리를 추천해 드릴게요. 갤럭시 플래그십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젊은 세대를 겨냥해서 만든 느낌이 들고 디자인도 흔히 아재 감성도 거의 없고 제가 이십 대인데 제 주변에도 Z 플립 쓰리를 많이 쓰고 있어요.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 자신만의 개성을 중요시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게 케이스라든지 커버 커스텀 케이스가 시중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다 보니 확실히 바형 스마트폰보다는 아이덴티티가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도 출고가는 원래 백이십오만 원이지만 지금 시점에서 가격이 많이 빠졌다 보니 성지 가격대로 보면 엘지 유 플러스는 십만 원대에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이십만 원대면 싸게 살 수 있다. 그렇지만 치명적인 단점도 하나 있는 게 배터리가 빨리 빠지긴 하지만 십삼 미니처럼 학교에 있는 시간을 제외하면 하루 정도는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가장 무난한 명실상부 스마트폰 아이폰 십삼도 빠질 수 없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폰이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사면 졸업할 때까지 매우 거뜬하게 쓰실 수 있어요. 제가 리뷰 영상을 제작하기도 했지만 써보면서 딱히 부족하다, 불편하다, 아쉽다 하는 게 없다 보니 학생분들이 쓴다면 가장 불만 없이 쓸 수 있는 스마트폰이지 않을까 싶은데 가격은 아직까지 찾는 분들이 많다 보니 출고가는 백구만 원이지만 성지 기준 오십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데 십삼은 개인적으로 자급제로 사서 알뜰폰을 쓰거나 아니면 통신사 끼고 구매 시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받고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폰 추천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을 위한 폰, 진정한 효도폰도 추천해 드릴게요. 요즘 효도폰이랍시고 이상한 철진한 보급형 스마트폰이라든지 덤태기 씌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테크 유튜버가 추천하는 진정한 효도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부모님들이 선호하는 특징은 일단 화면이 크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효도폰 일 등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를 추천드립니다. 어? 이런 얘기하면 제가 욕먹을 수도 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지오에스 사태 때문에 이미지가 날아가긴 해도 부모님 세대분들은 쭉 쓰던 거 계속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에스 잘 되는 걸 차순위로 선호하다 보니 삼성 제품에다 화면도 크고 가장 최신 폰이기도 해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정도면 굉장히 만족해 하십니다. 보통 카카오톡이나 유튜브를 가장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는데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이 정도면 충분히 차고 넘치고 카메라도 아주 준수하기도 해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부모님에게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추천하는 이유가 지오에스 사태 때문에 재고량이 많이 쌓였고 통신사들도 재고 소진 차원에서 지원금을 대폭 상향하고 있습니다. 자급제 출고가는 백사십오만 원이지만 통신사 성지 가격은 벌써 오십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지원금만 대략 백만 원 가까이 살포하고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에스펜을 사용 안 하신다 혹은 조금 부담스럽다 하면 에스 이십이 플러스도 매우 매우 좋습니다. 다만 일반 에스 이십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한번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로는 구형 플래그십입니다. 스마트폰 좀 아시는 분들은 알 텐데 일 년 지난 구형 플래그십이 요즘 나오는 보급형보다 훨씬 더 좋아요. 예를 들어 에스 이십일이나 노트 이십 울트라 같은 기기 업데이트도 아직 이 년 정도 남아있고 카메라라든지 성능도 보급형보다 훨씬 좋아요. 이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학생폰, 효도폰 구매 가이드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말씀드렸던 가격들은 성지 시세표 기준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스마트폰 성지는 제 유튜브 시청자라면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네이버 성지 카페로 유명한 여코폰에서 가입만 하면 누구나 내가 사는 전국 시세를 확인할 수 있어요. 구입하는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구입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그런데 굳이 나는 일 대일 찾아가서 사람 만나서 개통하는 게 귀찮다 등등 여러가지 이유로 꺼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온라인 성지도 존재하는데 오프라인 성지보다는 아무래도 가격이 살짝 있긴 하나 폰메리카노라는 온라인 성지에서 아이폰 십삼 미니를 구입한다면 보통 이삼십만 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으니 다른 것도 살펴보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한번 살펴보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